선생님, 루나가 이틀 동안 응가를 안 해요. 신생아도 변비가 생길 수 있나요? 사모님들이 불안해하며 질문합니다. 신생아 배변 패턴 생각보다 훨씬 다양해요. 신생아는 하루 여러 번 지리듯 하다가도 일, 이일 정도 안 보기도 합니다. 보통 아기가 배변을 할 때는 얼굴이 빨개지고 끙끙 힘을 주거나 때로는 힘들면 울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모유수유와 분유수유, 변이 조금 다른 거 아셨나요? 모유수유는 모유 속 효소와 유익균 덕분에 변이 조금 더 묽고 자주 배변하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 분유수유는 모유수유보다 소화 과정이 달라 변이 조금 더 단단하고 질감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언제 변비를 의심해야 될까요? 아래 중 두 가지 이상이면 변비를 의심할 수 있어요. 딱딱한 토끼똥이거나 배가 단단하고 자주 보채거나 또 응가를 할 때 오래 힘을 주고 울고 불편해하거나 며칠 동안 전혀 대변이 나오지 않고 동시에 아기가 불편해한다면 변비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정상변일 때는 배가 말랑하고 변이 부드럽습니다. 대변을 몇 번을 받는가 보다 변의 상태가 더 중요하고 아기가 불편해하지 않는다면 이, 삼 일 동안 응가를 안 해도 정상이에요. 만약 변비라면 배를 따뜻하게 마사지하고 따뜻한 목욕을 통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항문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아기가 대변을 보지 않아 힘들고 불편해한다면 병원에 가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팔로우, 댓글, 공유 부탁드려요.